Sp6 오렌지 S입니다. S는 사이드, 옆에서 꼽는 거고요. 기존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밑에서 꼽는 방식이었지만, 지금은 이제 새롭게 출시될 거는 이렇게 측면에서 측면에서 이렇게 꼽고 이렇게 잠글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지대 길이 같은 경우에도 일부러 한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더 짧게 제작을 했습니다. 그 이유는 이제 주축지가 있잖아요. 하다 보면은 이게 하고 있습니다. 오늘 관수하는 건, 관주하는 건요, 이제 성장기용 비료, 성장기용 비료를 그 전에 이 주가 돼서 다시 오늘 유한을 천 대 일로 관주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항상 하지만 일 분씩 또 삼 구역 열고 이 구역 닫고 이렇게 일 분씩 이렇게 관수해야지 좋습니다. 불과 여기 보지만, 보이시지만 일 분 정도 했는데도 상부가 전체적으로 골고루 다 적셔져 있죠. 이렇게 가야 됩니다. 다른 작물들 같은 경우하고 틀리게 블루베리는 전부 다 뿌리이기 때문에.